안녕하세요. 캄보디아 낙원학교입니다. 평안하시죠? 삼월달에 제가 보내드린 기도편지에 또 이렇게 후원자분께서 반응해 주셔서 아이들에게 귀한 쌀의 나눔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이 매달 기도해 주시고 기도편지 보시고 반응해 주시고 너무나 감사합니다. 삼백 명의 아이들이 있지만 팔십 가정만 형제가 많고 또 더 어렵고 가난한 친구들에게 팔십 명의 아이들에게 쌀 나눔을 하려고 합니다. 늘 여러분들이 캄보디아 땅의 복음을 위해서 동역자로 함께 나아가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건강하시고요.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 축복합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.